P라는 집합은 얘가 되고 Q라는 집합은 얘가 되는데 지금 기호로 이렇게 써놓은 걸 잘 봐야 돼. P, 화살표, 그 다음에 물결, Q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자, 요 화살표를 읽을 때는 이면 이렇게 읽으면 돼. 그럼 P 이면 물결 Q 이렇게 읽는 게 아니라 요 앞에 물결은 부정을 얘기하는 거야. Not 이렇게 읽으면 돼. Not이 영어로 뭐지? 스펠링이?
N O T요.
응?
N O T.
음, N O T. Not. Not이란 얘기는 Q가 아니다 이런 뜻이잖아. 그지? Q가 아니란 얘기는 뭐야? Q의 여집합을 뜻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알았지? 그런데 얘가 참이다 라고 하는 것은 얘가 가정이고 이쪽에 있는 게 결론인데 누가 크다는 얘기야? 참이 되는 건 결론이 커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지? 결론이 커. 자, 그러면 보자. Not Q가 뭐냐면은 Q가 얘라면 not Q라고 하는 것은 X가 Q는 얘인데 Q를 부정한 게 not Q잖아. 그지? 그럼 이걸 부정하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써줘야 되겠지. 이해가니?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이부터 x가 일까지가 되고 not Q는 뭐가 되냐면은 x는 a보다 작거나 같던데 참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돼야 된다 이거야. 얘가 더 커야 된다 이런 얘기지, 그지? 누가? Q가 아니라 not Q가. 오케이? 음. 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결론이 더 커야 된다. 그럼 얘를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겠어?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인데 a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얘는 이렇게 돼서 이쪽으로 가는 모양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지? 그러니까 여기 있어야 돼, a가. 이렇게 가야 되겠지. 얘가? 그래야지 얘를 다 갖고 있고 이쪽이 커. 이만큼이 더 큰 거지. 그지? 이해갔니? 자, 그러면 a는 어떻단 얘기야? A는 일보다 커야 되겠지. 그지? 같아도 된다. 왜? A, 얘는 일이 있어? 없어? 없지. 얘는 이렇게 까맣게 칠했으니까 얘가 일이면 일 갖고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a가 일이어도 상관이 없겠지. 오케이? 그래서 a 값의 범위 정답은 얘가 되는 거. 적어놔.